여러 크레딧 카드 중 마스터 크레딧 카드가 세계 최대 음란물 사이트인 폰허브에서 아동 성착취 동영상이 유통되고 있는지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폰허브는 이천칠 년 개설된 동영상 공유 사이트로 아동 성착취물의 각종 성범죄 동영상의 유통 경로가 됐다는 지적이 제기되어 왔고, 뉴욕타임스가 최근 폰허브가 불법 동영상의 온상이 됐다는 보도 이후 비난 여론이 나오자 이 마스터카드가 내놓은 입장입니다. 네, 뉴욕타임스가 보도한 폰허브의 실태입니다. 열네 살 때 한 남자친구의 요구에 따라 전송했던 나체 영상이 폰허브에서 퍼져버린 세리나 플리츠의 사연을 전했는데요. 플리츠 양의 동의 없이 폰허브에서 게시된 알몸 영상은 조회수 사십만 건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에 어머니의 요구에 따라 동영상이 삭제되기도 했지만 또 누군가 다운로드를 한 영상이 다시 올려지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어졌습니다. 결국 플리츠 양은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열아홉 살이 된 지금 역시 그녀는 직장을 구하지 못한 채 차량 안에서 홀로이 살고 있다는 사연입니다. 자, 이런 사연이 보도되자 마스터카드 같은 신용회사들이 해당 사이트에서의 카드 결제를 막으라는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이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아멕스 카드는 폰허브에서의 결제를 중지시켰고 온라인 결제업체인 페이팔 역시 지난해부터 폰허브 결제를 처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비자카드 역시 성명을 통해 위법 행위가 발견된다면 폰허브에서의 비자를 통한 결제 또한 더 이상 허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